라이프의 이대숙 목사입니다. 건강상, <clears throat> 건강상 먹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술과 담배 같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어, 삼천오백 년 전 그 옛날 일이므로 지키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왜 성경에 기록해 놓았는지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가나안 족속의 풍습을 따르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거나 먹지 말고 여호와께서 지정해 놓은 것, 그것을 먹으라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지정해 주신 것은 정한 것이고 여호와께서 지정해 놓지 않은 것은 가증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기준이 있습니다. 짐승, 동물의 경우에는 그 뭐죠? 그 굽, 굽이 갈라지는 거하고 또 그 뭐죠? 그 되새김질하는 것, 그겁니다. 그런데 물고기의 경우는 비늘, 또 지느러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택한 성민, 어, 구별된 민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먹는 것에도 이방 민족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 어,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민족은 이방 민족, 특히 가나안 족속의 풍습을 따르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서의 풍습은 사람이 죽었을 때의 애도 풍습, 그것을 말합니다. 당시 서남아시아의 사람들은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에 상처를 내었다고 합니다. 그런 자해 행위를 통해 사망의 신을 달래서 죽은 자가 동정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어, 그리고 또 그들은 머리를 밀었다고 합니다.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 참 해석이 난이합니다. 왜냐하면 눈썹과 이마 사이에는 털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는요, 그런 뜻이 아니라 이마 위에 머리털, 곧 앞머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애도의 표시로 그들은 뒷머리만 남기고 앞머리를 다 밀었던 것입니다. 율법은 이를 엄격히 금지합니다. 그 모든 것이 진실이 아니라 허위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히브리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라는 레위기 규정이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어, 이십일 절은 무슨 말씀이냐면 자연사한 것들은 히브리인들은 먹지 못하나 그러나 이방인들은 먹어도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자연사했거나 다른 짐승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동물들은 사람이 뺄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피가 그 몸 안에 남아있을 것이죠. 만약 그것을 히브리인들이 먹으면 피채 먹지 말라는 규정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당시 가나안 족속들은요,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는 것이 최고의 요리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들의 신, 가나안 신에게 바쳤다네요. 이는 아무리 가축이라도 그 생명의 존엄성을 무시하는 매우 야만적인 짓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잔악한 풍습을 철두철미하게 금했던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요, 먹거리에 대한 규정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겉입니다. 그러면 속은 무엇일까요? 어, 먹거리에 대한 어떤 정신? 그게 무엇일까요? 위생일까요? 깨끗한 것을 먹어야 건강하다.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실은 그것보다는 구별됨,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먹는 것조차 가나안 족속과는 다르게 먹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식생활에서조차 택한 자의 정체, 정체성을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에게 구별됨은 뭘까요? 우리에게 구별됨. 어, 너희들은 술, 담배 하지만 나는 술, 담배 안 해. 너희들은 주일날 산에 가지만 나는 주일날 교회 가. 너희들은 밥 먹을 때 그냥 밥 먹지만 나는 꼭 기도하고 먹어. 그것일까요? 예, 그것은 껍데기입니다. 껍데기. 껍데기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요, 율법의 선생들이에요. 기도도 엄청 많이 했어요. 금식도 일주일에 꼬박꼬박 두 번씩 했어요. 그러나 침례요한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 똑같은 말을 누가 했는지 아세요? 우리 예수님이 하셨어요. 아, 근데 우리 예수님은 한 단계 더 나갔어요. 회칠한 무덤. 겉으로 구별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진정 구별됨은 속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 또 사람을 비교하지 않는 마음, 높은 자리를 탐내지 않는 마음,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 돌아오는 마음입니다. 사람은요, 사람은요 약해서 실수할, 실수할 수 있습니다. 또 넘어질 수 있고 죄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뉘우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길거리에서 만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베드로도 로마로 나갔다가 로마에서 나갔다가 다시 로마로 돌아갔습니다. 존경하는 본회퍼 목사님도 미국으로 이민 갔다가 다시 독일로 돌아가 게슈타포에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무엇이 입으로 들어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무엇이 마음에서 나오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구별됨은 곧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거룩을 드러내라고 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실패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거룩의 모델이 되셨습니다. 부디 구별된 삶을 살아 장차 우리 예수님을 떳떳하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봬요.